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옛날 어느 산마을에 홀어머니와 오누이가 살았지. 어느 날 동생이 혼자 집을 보는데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큰 새가 날아왔어. 새가 동생에게 어머니 어디 있냐고 물었어. 고개 넘어 논에 김매러 갔어. 동생이 대답하자 새는 내일일랑 집에 꼭 있으라고 해라. 이튿날 어머니는 항아리 속에 숨었어. 점심때가 되니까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새가 찾아와 동생에게 어머니 어디 있냐고 물었지. 고개 넘어 논에 김매러 갔어. 동생이 대답하자 새는 그럼 너라도 잡아먹어야겠다. 그러지 않겠어? 어머니는 화들짝 놀라 벌떡 일어났어. 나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나를 잡아먹어라. 오빠가 나무찜을 지고 집에 와보니 어머니 옷이 울타리에 걸쳐있네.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새가 어머니를 다 쪼아먹은 거야. 얼마나 분하고 화가 나던지. 오빠는 바늘 열삼을 품에 넣고 우는 동생을 데리고 어머니 원수를 갚으러 떠났어. 한참을 가다 보니 까치가 깍깍 울고 있어 물어봤지. 까치야 까치야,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새 못 봤니? 내 몸에 있는 벼룩 다 잡아 자루에 담아주면 가르쳐주지. 오빠가 벼룩을 다 잡고 동생이 자루에 담아 까치에게 주었어. 그랬더니 까치가 그 자루를 다시 내주면서 고개 넘어 밭 가는 할아버지한테 물어봐 그러네. 오빠는 벼룩이 든 자루를 등에 지고 밭 가는 할아버지를 찾아가 물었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새 못 보셨어요? 아이고, 익은 고추 다 따서 고춧가루 만들어주면 가르쳐주지. 오빠가 고추를 똑똑 따고 동생이 콩콩 빻아 고춧가루를 만들어주었어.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고춧가루 보따리를 다시 내주면서 저기 대추나무 숲에 사는 멧돼지한테 물어봐. 그러네. 동생은 고춧가루 보따리를 이고 오빠는 벼룩자루를 지고 멧돼지를 찾아 물었어. 멧돼지야, 멧돼지야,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새 못 봤니? 가지도친 나무단을 만들어주면 가르쳐주지. 오빠가 가지도친 대추나무단을 꺾고 동생이 총총 묶어서 주었어. 그랬더니 멧돼지가 가시돋친 대추나무단을 다시 내주면서 저기 냇가에서 빨래하는 아주머니한테 물어봐. 그러네.
오빠와 동생은 가시돋친 대추나무단을 나눠들고 벼루자루를 등에 지고 고춧가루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빨래하는 아주머니를 찾아가 물었어. 아주머니, 아주머니, 꽁지닷 발, 주둥이 닷 발 되는 새 못 봤어요? 아이고, 검은 빨래 희게 해주고 흰 빨래 검게 해주면 알려주지. 오빠는 검은 빨래를 하얗게 빨고 동생은 흰 빨래를 검게 물들여 주었어. 그랬더니 아주머니는 은 주발뚜껑과 은 젓가락을 내주면서 타고 가다 보면 꽁지닷 발, 주둥이 닷 발, 새가 사는 섬이 나온대. 오누이가 은 주발뚜껑을 타고 은젓가락으로 노를 저어 가다 보니 온갖 꽃들이 가득 피어있는 섬이 있었어. 바로 꽁지닷 발, 주둥이 닷 발, 새가 사는 집이었지. 오누이는 그 집에 살금살금 들어가 다락에 숨었어. 조금 있으니까 꽁지닷 발, 주둥이 닷 발, 새가 새끼들을 데리고 후루루루 날아 들어왔어. 어미새가 새끼들에게 물었어. 떡 해줄까? 죽 해줄까? 새끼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떡 해먹어, 떡 해먹어 그러네. 어미새가 뚝딱 떡 한 시루를 쪄놓고 말했어. 누가 뒷집에 가서 칼 좀 빌려오너라. 나는 싫어, 나는 싫어. 새끼들이 모두 그러니 어미새는 속이 상했어. 에이, 간더라. 차라리 내가 가지. 그러자 새끼들이 나도 갈래, 나도 갈래 하며 모두 어미 꽁무니를 쪼르르 따라 나가는 거야. 오누이는 너무 배가 고파 떡 한 시루를 홀딱 먹어 치웠어. 새끼들이 집에 돌아와 보니 떡이 온데간데 없네. 새들은 떡을 찾느라 난리가 났어. 부뚜막 시파리가 다 먹었나? 장독대 두꺼비가 다 먹었나? 똥뒷간 새양지가 다 먹었나? 에고 힘들다. 그냥 굶고 자자. 새들은 지쳐 안방에 골아 떨어졌어. 동생이 안방에다 고춧가루를 술술 뿌려놓고 얼른 숨었어. 후추가 맵냐? 뭐가 맵냐? 마루에 나가서 자자. 오빠가 벼룩을 풀어 놓고 얼른 숨었어. 개미가 무냐? 뭐가 무냐? 마당에 나가서 자자. 동생이 마당에 가시돋친 대추나무 단을 깔고 얼른 숨었어. 송곳이 찌르나? 아, 뭐가 찌르나?
부엌에 가서 자자. 이번에는 오빠가 새들에게 바늘을 휙휙 던졌어. 벌이 쏘냐? 뭐가 쏘냐? 가마솥에 들어가서 자자. 옳다구나. 오빠는 얼른 커다란 구-, 돌멩이로 솥뚜껑을 꽉 눌렀어. 동생은 아궁이에 마른 장작을 넣고 불을 활활 지폈지. 조금 있으니까 가마솥 안에서 중얼중얼 장꼬대 소리가 들리네. 아, 따뜻해라. 아이, 좋아라. 동생은 가마솥이 빨갛게 달궈지도록 불을 떼고 또 뗐어. 그랬더니 가마솥 안이 조용해졌지. 솥뚜껑을 열어보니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새들이 죽어서 작은 모기가 되었어. 모기를 봐. 주둥이도 길고 꼬리도 길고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새처럼 생겼잖아. 그래서 사람들을 피를 뽑고 괴롭히나 봐.